안녕하세요, 독자님들. 서울경제신문 경제용입니다. 오늘은 그 서울경제 기사를 통해서요. 최근 주식시장을 좀 혼란스럽게 만들었던 대주주 양도소득세 기준 논란, 그리고 그 영향을 좀 쉽고 명확하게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네, 기자님, 이게 특히 그 정책 방향에 대한 좀 엇갈린 신호들이 나오면서요. 특정 종목들 주가가 뭐랄까, 진짜 하루 만에 롤러코스터를 탔거든요.
아, 완전요.
네, 그래서 이 과정에서 또 공매도 세력이 이익을 봤다, 뭐 이런 분석까지 나오고 있어서요. 이 부분을 좀 집중적으로 들여다봐야 할 것 같습니다.
맞아요. 논란의 핵심, 그거죠. 주식 양도세 내는 그 대주주 기준 있잖아요.
네네.
현행 50억 원에서 이걸 10억 원으로 확 낮추는 그 세제 개편안, 여기에 대한 반발이 엄청 커지니까 여당에서 먼저 좀 입장을 밝혔었죠.
그렇습니다. 그게 11일에 여당 정책위의장이 고위 당정협의회에서 현행 50억 원 기준을 좀 유지했으면 좋겠다 이런 의견을 정부에 전달했다고 밝혔어요.
네.
근데 이 소식이 딱 전해지니까 바로 다음 날 10일 오전장 초반에요. 시장이 즉각 반응을 하더라고요.
어휴, 뜨거웠겠네요. 특히 어떤 종목들이 그렇게 움직였어요, 기자님?
아무래도 그 대주주 기준이 만약에 10억으로 강화되면 연말에 좀 매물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우량주들 있잖아요.
네네.
특히 배당 많이 주는 증권주나 은행주들, 여기가 아주 급등을 했죠. 예를 들면 오전 10시 기준으로 보면요. 미래에셋증권이 한 4.68%, 한국금융지주도 4.6% 넘게 올랐고 키움증권은 5.9%, 거의 6% 가까이, 부국증권은 무려 11.7%까지 그냥 확 뛰어 올랐어요.
와. 11%요? 엄청나네요.
네, 그리고 KB금융, 하나금융지주, 또 IM금융지주 같은 은행주들도 다 2% 넘게 상승했었고요.
와, 진짜 기대감이 엄청났던 모양인데. 근데 분위기가 정말 하루 만에 확 바뀌었어요. 대통령실에서 좀 다른 얘기가 나왔다고요?
맞습니다. 바로 그 12일 오후였죠. 대통령실에서 이 대주주 기준 논란 관련해서는 당정의 조율을 더 지켜보겠다. 이렇게 발표를 했어요.
아, 지켜보겠다.
네. 그러니까 사실상 기존 입장에 뭐 변화가 없다. 이렇게 딱 선을 그어버린 거죠. 여당 기로 따라갈 거라는 일부 관측이 있었는데 그걸 그냥 일축해버린 셈이에요.
허, 그럼 시장 반응은요? 오전에 그렇게 올랐던 주식들은 어떻게 됐나요? 바로 또 반응이 왔겠는데요?
네, 기자님 말씀대로 그냥 바로 오전에 급등했던 종목들이 상승분을 거의 다 반납했어요. 미래에셋증권 같은 경우 결국 1.96% 상승 마감으로 똑 떨어졌고요.
아, 많이 내려왔네요.
네, 부국증권도 아까 11% 넘었었는데 7.41%로, 키움증권도 3.44%로, 다른 증권주들도 상승률이 그냥 절반 이하로 팍 줄었죠.
은행주들도 마찬가지로 IM금융지주가 1.43, KB금융 1.24, 뭐 이런 식으로 마감을 했어요. 정말 하루 만에 천당 갔다가 바로, 네.
아, 진짜 롤러코스터네요. 이렇게 주가가 단기적으로 확 올랐다가 확 빠지는 과정에서 특히 주목할 만한 게 그 공매도 거래라고요?
네, 맞습니다.
이게 정책 혼선 때문에 변동성이 확 커지니까 이 틈을 타서 공매도 투자자들이 좀 단기 차익을 얻은 걸로 보여요.
공매도요?
네, 아시다시피 주가 하락에 베팅하는 거잖아요. 빌려서 팔고 싸게 사서 갚는 방식.
네, 그렇죠. 구체적인 수치 같은 것도 좀 나왔나요? 80만 원? 이게 전체 거래 대금의 13.57%에 달했어요.
와, 13%면 엄청 높은데요?
네, 평소보다 훨씬 높은 거죠. KB금융도 공매도 거래 대금이 70억 원 넘었고요. 비중이 8% 이상. 우리금융지주도 36억 원, 비중은 10.87%였어요.
은행주들 비중이 상당했네요.
네, 그리고 미래에셋증권, 부국증권, 신영증권 같은 증권주들에서도 역시나 평소보다 훨씬 높은 공매도 거래 비중이 나타났습니다.
결국은 이 정책의 불확실성, 이게 시장 혼란만 키우고 어떻게 보면 이런 변동성을 이용하는 특정 투자자들, 그러니까 공매도 세력 같은 이런 쪽에만 유리한 환경을 만들어줬다.
예. 네. 음.
이런 비판이 나올 수밖에 없겠네요.
그렇습니다. 저희 서울경제 기사에서도 증권업계 관계자 말을 인용했는데요. 정책 방향이 뭐 하루가 다르게 이렇게 바뀌어버리면 개인 투자자들은 정말 혼란스러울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렇죠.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모르니까.
네. 그리고 이런 상황은 결국엔 공매도나 단기 투자자에게 유리하게 작용하니까 결과적으로 보면 정치권이 단타를 부추긴 셈 아니냐 뭐 이런 지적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정책의 일관성이라는 게 정말 중요하다는 걸 다시 한번 느끼게 되네요.
맞습니다. 정말 중요한 부분이죠.
네, 지금까지 대주주 양도세 기준 관련 정책 혼선과 이 공매도 영향에 대해서 다뤄봤습니다.
다음에도 독자님들에게 꼭 필요한 경제 소식 발빠르게 전달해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서울경제신문 경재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